4단계에 들어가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동선들을, 선택한 동선들을 이제 반복하는 단계입니다. 그래, 반복을 해야만 그게 이제 더 깊은 것이 찾아지게 되고, 한편으로는 서로가, 연극은 약속이니까 그 약속을 자꾸 반복하면서 약속이 어긋나지 않도록 이제 연습을 해야 되겠죠. 예, 이때 이제 리허설을 할 때 많은 부분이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. 뭐냐면 앞에서 다 정리해 놓은 것이 분장 리허설을 하거나 의상 리허설을 하거나 조명 리허설을 할 때 많은 부분이 또 이제 좀 상실되거나 이제 까먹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셔서 그런 분장이 역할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, 의상이 역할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의견을 물어보고, 의상 어때? 괜찮아? 불편하지 않아? 선생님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해줘 보는 거죠. 뭐. 팔 자르고 싶은데 잘라봐. 붙이고 싶은데 <laughs> 붙여봐. 이렇게 해서 서로가 찾아나가면 자기 역할에 대한 많은 좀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연습실하고 이제 공연장하고의 그 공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반드시 무대에 익히는 시간을 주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어디 서서 어디로 이동해야 돼. 이건 이제 반드시 약속이기 때문에 그 동선을 이제 마킹을 해줘야 되겠죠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정확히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이걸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. 그 다음에 이제 그 안무 위치가 다시 조정이 돼야 되겠죠. 음악극은 반드시 음악이 들어가고 춤이 들어가고 움직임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반드시 공간 변화에 따른 다시 재조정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팀플레이 중심으로 할 수 있도록. 이게 진짜 게임이잖아요. 그죠? 예, 게임인데 저기서 공격수가 나와서 공격한다고 수비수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. 요즘 아시지만 뭐 선을 올린다. 여기서는 이렇게 움직인다. 이때 조직이 흐트러지면 안 된다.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생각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그 다음에 분장이 쉽게 적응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의상이 쉽게 적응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적응하는 시간들이 반드시 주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건 좀 디테일한 면이긴 하지만 자꾸 반복하면서 지겨워지거나 지루해지거든요. 연기가 신선도도 없어지고. 예, 이럴 때 그런 부분들을 잘 좀 대화를 하시고 반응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극은 두 가지로 이루어졌잖아요. 하나는 액션, 하나는 리액션.
예, 리액션이 있어야 액션이 생기고 액션이 있어야 리액션이 생기고 이게 자연스럽게 돌아가야만 생기를 갖게 되고 그것이 이제 살아있는 연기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 리액션을 한시도 쉬지 않도록, 예, 팀 플레이어 가능하게, 예, 공격수가 나가서 공격한다고 쉬지 않도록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거기서 쉬면 안 되지. 저기 있는데 반응해 줘야지. 예, 이런 식으로 잘 유도해 주시면 이 리허설 과정이 좀 더 충실하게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발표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? 예, 이 발표를 하게 되는데 이 관객들이 때로는 웃지 않아야 될 때 너무 많이 웃고, 그 다음에 이거 반드시 웃어줘야 되는데 안 웃습니다. 이런 것에 대한 사전 인지를 조금씩 주는 것이 좋죠. 안 웃을 수 있어. 여기서는 너무 웃을 수 있어. 그렇다고 네가 흔들리면 안 돼. 서로가 약속한 것들을 잘 지키자라는 그런 그 생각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그것에 따른 대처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조금은 좀 사전에 좀 그 시연회를 하거나 아니면 이런 인지를 주시면 놀래지 않습니다. 근데 이런 인지를 안 주면 놀래거든요. 갑자기 왜 웃지? 이렇게 보면 흐트러져 버리고 집중이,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부분을 조금 인지해 주시면 공연에 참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무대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즉흥성에 대해서 좀 훈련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팀플레이가 잘 짜여져 있으면 이거 안 흔들립니다. 잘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도 좀 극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관객의 개념을 보는 사람, 하는 사람으로 나눠지지 않도록, 관객에 대해서 관객도 하나의 연극 속에 있는 하나의 동시에 소통하고 있는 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잘 좀 인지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보는 사람과 하는 사람의 어떤 경계를 없애기 위해서 저희가 추임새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그다음에 오픈해 놓고 그런 부분들을 잘 좀 하면 발표가 잘 좀 무난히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